오늘은 어떤 걸 하고 오셨나요? 아니면 아직 무언가를 하던 중이었나요? 아니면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상황이실까요? 왠지 오늘은 수고했다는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 싶어요. 수고했다는 말은 어떤 말일까요? 말 그대로겠죠. 수고를 했다. 고생을 했다. 수고했다. 잘했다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생에 공감해주는 말 같고요. 나의 노고를 치하해주는 약간 그런 말 같아요. 우리는 사실 되게 매일매일 수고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 아침에 일어날 때, 특히나 요새 겨울이랑 가까워져 있어서 되게 날씨가 추워졌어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보통 아침에 다들 잘 못 일어난대요. 이제 이불 밖이 너무 추우니까. 그래가지고 날씨가 추운 날에 사람들이 더 늦게 활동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심지어 아침에 일어나는 것마저도 그렇게 힘든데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준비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 이거 챙기고 또 저거 챙기고 매일매일 해줘야 되는 것도 있죠. 그리고 대충 할 때도 있지만 또 신경 써줘야 하는 날들도 있곤 하고요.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이제 진짜 본격적인 하루가 시작이 되죠. 어디 안 나갈 수도 있고 또는 어딘가로 갈 수도 있고, 어디 가든 안 가든 나가게 되면은 또 그 나가는 과정이 꽤나 힘겹습니다. 진짜 등하교, 출퇴근 이런 시간에는 사람도 많아요. 교통수단을 타면 교통수단에 사람이 많고, 걸어가면은 거리에 사람이 많고, 차를 타면은 도로에 차가 많아요. 없는 날, 없는 곳도 물론 있지만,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많으면 또 많은 대로 또 힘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힘겹게 또 이동을 하고 나면은 이제 또 내가 해야 하는 일을 해야 하는 시간이 오죠. 무슨 일을 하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참는 일도 있을 거고 또 그래도 으쌰으쌰 하면서 하는 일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 때문에 굉장히 힘이 들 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 덕분에 힘을 낼 수 있기도 합니다. 또 막 이것저것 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루하루 또 열심히 보내. 또 열심히 보내고 또 집에 돌아오고 정리하고 또 하루를 마무리를 할 준비를 하나하나 하죠. 진짜 그냥 말로만 해도 진짜 수고가 많아요. 진짜 수고가 많은데 우리는 매일 우리 자신한테 수고했다는 말을 듣는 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24시간마다 계속 반복되는 일이거든. 근데 매일매일 누군가가 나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걸 봐주고 또 수고했다고 해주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또는 스스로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사실 쉽지 않잖아요. 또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챙기는 건 뭐 꼭 그게 아니더라도 매일매일 하는 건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하고요. 분명 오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뭐 평범한 하루를 보냈든 특별한 하루를 보냈든 또는 오늘은 조금 쉰다고 또는 무슨 일이 있어서 아무것도 안 했든 못했든 이렇든 저렇든 저는 오늘 하루 수고 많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지나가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누군가가 자신한테 수고했다는 말 해주면 저는 그게 누구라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